자, 이 열쇠 행렬, 자, 행렬을 이용한 암호인데 얘는 뭐냐면 쌤이 이거 설명을 해줄게요. 자, love를 나타내는 암호를 만들 거야. 근데 이게 열쇠 행렬이거든? 얘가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 전쟁 때 했었던 건데 뭐냐면 이 M은 내 마음대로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얘 하나는 무조건 이제 우리 부대원들한테 다 가르쳐 주는 거겠지? 그 love를 만들 거야. Love. 그럼 여기 L 찾아요. 12네? L, O, V, E. 자, L, 12. 5 찾아. 15네. V, 22. 2 어디 있어? 5네요. 그래서 순서대로 1행 1열, 1행 2열, 2행 1열, 2행 2열 이렇게 만드는 거야, love를. 그 다음에 12, 15, 22, 5 한 다음에 내가 꿀린 대로 만든 게 얘 M이야. 열쇠 행렬이야. 그러니까 열쇠 같은 아이야. 얘를 더 해버리는 거야. 물론 빼도 상관은 없는데 빼든 더하든 아무거나 만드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여기 교과서에서는 얘네들을 더한 걸로 알고 있거든. 더해. 자, 더하면 뭐가 나와요? 17. 그 다음에 8, 20, 9. 그래서 나는 이걸 던져준 거야. 17, 8, 29야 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적들은 이걸 보고서 이게 뭔 개소리야 이러고 있겠죠. 못 푸는 거지. 일단 이 판도 ABCD 이렇게 만들어 놨지만 이 열쇠 행렬은 내가 만든 거기 때문에 누가 어떻게 알아? 그지? 이거야. 그래서 아, 17, 8, 29구나. 그래서 내가 이걸 받았어. 그럼 나 이걸 풀어야겠지. 그럼 어떻게? 이거 넘기면 이 파란색이 나오겠죠? 아, 내가 이 열쇠 행렬을 알아갖고 얘를 빼주는 거야. 이거 빼보자. 이렇게. 자, 뺐어. 그러면 12, 15, 22, 5네. 이제 봐. 12, L, 15, 5, 22, V, 5, 2. 아, love구나. 이렇게 찾는 거예요. 오케이? 홈도 마찬가지야. 홈도 홈, H, 어디 갔어 H? 8, 5, 15, M, 13, 2, 5죠? 그럼 얘를 더하는 거야, 열쇠행렬을. 5마 7, 마이 4.
그러면 9, 10, 11, 12, 13, 8, 11, 9 얘를 이제 부대원한테 던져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파이한테 던져주는 거야. 그럼 스파이는 어? 행렬 왔다. 이거네? 그럼 열쇠 행렬이 얘였네. 얘 빼보자. 그러면 13 빼기 5 8이네? 8 빼기 빼기 7 15, 13 5네? 8 8 어딨어? 홈, 아, H 15 5 13 M 2. 아, 홈에서 만나자고? 이거야. 이해돼요? 그러면 자, 2번 봐봐. 열쇠 행렬 그대로야? 그래서 스파이가 이걸 받았어. 자, 이걸 풀어야 돼. 그러면 얘에서 얘를 빼는 거야. 12 빼기 5 7, 2 빼기 빼기 7 9, 4 빼기 빼기 2 6, 2 4 빼기 4 20. 그러면 7. 아이고, G. G네? 9 I 6 2 F 20 T. 아, gift 선물들, 아, 이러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이게 바로 행렬을 이용한 암호였어요.